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 하반기 삼성 공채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부터, 어, 삼성이 온라인 지에스에이티를 채용함에 따라서, 어, 앞으로 지속적으로, 어, 온라인으로 지에스에이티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용 절감도 되고, 어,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기 때문에, 어, 지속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또 삼성이 좋아하는 게 뭡니까? 이 변화를 주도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런 변화를 따라올 수 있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뀐 온라인 지에스에이티에 대한 트렌드를 빠르게 쫓아가고자 이 팁에 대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첫 번째는, 어, 암산에 익숙해져라 라는 부분입니다. 어, 일단은 온라인으로 바뀜에 따라서 가장 그 저희가 체감적으로 크게 바뀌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누가 뭐래도 이 문제지에다가 직접 풀 수 있는 환경에서 이 모니터를 보고 풀어야 되는 환경일 거예요. 그쵸? 이 모니터에다가 풀게 되면은 가장 큰 문제가 이 숫자 같은 경우, 특히 자료 해석 같은 경우 내가 거기 직접 뭔가 화살표나 이런 걸 표시하면서 푸는 게 좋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불가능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늘어나고, 그럼 여러분들이 좀 정확도가 좀 떨어지거나 아니면 시간이 지금 많이 늘 거예요. 근데 이걸 아예 암산을 해버리는 거를, 어, 연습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결과적으로는 정확도도 올라가고 속도도 올라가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게, 어, 암산이라는 게 좀 이렇게 훈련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약간 좀 이 머리가 좀 빨리 돌아가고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암산이 매우 중요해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좀 암산에 대한, 암산 자체에 대한 팁을 몇 가지 좀, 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 두 번째는 환경 적응 훈련 비중을 높여라 라는 부분, 부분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그동안은, 어, 지에스에이티 어디서 봤습니까? 학교, 학교에서, 그 뭐 중학교나 고등학교에서 제가 본 걸로 알고 있, 있습니다. 근데, 어, 저희가 그동안은 어떤 수능이나 이런 시험들을 볼 때는 항상 그런 똑같은 환경에, 어, 똑같이, 어, 풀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 환경 자체에 대해서는 훈련을 하지 않아도 이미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한 많은 부분이 익숙해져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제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각각의 사람이 각각, 각자의 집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모든 그런 그 환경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네트워크가 좀 불안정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 당일날 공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런 변수들에 대해서는 뭐 내가 예측할 수 있는 범주가 아니라서 어, 이런 부분을 그 막상 당일날에 그 시험 당일날에 맞게 되잖아요. 어, 그럼 굉장히 어, 진짜 멘붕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짜 어이없게 나 혼자 말려서 시험 끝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준비할 때 최대한 좀 열악하게 좀 환경을 마련해 놓고, 이를테면은 좀 소음을 인위적으로 좀 넣는다던가, 아니면은 좀 네트워크가 끊긴다는 걸 가정해서 일, 이 초 정도 어, 끊겼다라고 생각, 화면을 멈춰, 멈춰두던가 이런 느낌으로 좀 훈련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할 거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이것도 중요한 내용인데 고난이도 문제를 좀 버려야 됩니다. 어, 이 지에스에이티는 문제를 직접 이제 삼성에서 어, 잘 하는 사람들이 만들어가지고 검증, 그 pre-tester, pre-tester들이 검증하고서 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좀 이상한 문제들은 많이 제껴요. 근데 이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어려운 문제들을 과연 빠른 시간 안에 풀 수 있을까요? 더더욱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제 생각은 그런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는 아마 많이 안 낼 거예요. 오히려 내봤자 그거는 찍는 게 더 나은, 나은 경우가 되기 때문에 변별력이 없어지고 어, 그런 문제들을 낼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대비할 때 좀 난이도가 높아 보인다 라고 한다면 과감히 제끼고 충분히 내가 맞출 수 있고 어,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제가 이게 피피티가 누락이 됐는데 어, 완벽해지지 마라 라는 부분인데 어, 앞서 말씀드린 그 고난이도의 문제를 버리라는 것과 어, 일맥상통한 부분이긴 해요. 근데 이게 순전히 어떤 고난이도의 문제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 뭐 내가 삼십 문제를 푸는데 삼십 개를 다 푼다 라는 느낌도 버려야 되고, 진짜 이게, 어, 많이 완벽해지려고 하면은 그만큼 더 멀어지는 게 항상 삶에서 다 그렇거든요. 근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 더 중요해지는 부분은 서류 합격률이 많이 낮아졌어요. 많이 낮았으면은 당연히, 어, 똑같은 티오를 뽑는다 가정했을 때는 지에스에이티 합격률이 올라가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 더더욱 완-, 완벽해질 필요는 없는 거예요. 물론 이게 공부를 하지 말라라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은 너무나 완벽하게 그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명 중에 일 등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지 않으셔도, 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정답률은 여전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앞에 말씀드린 완벽해지지는 말, 말라고 했지만 한 가지 중요하게 가지고 가야 될 것은 정답률입니다. 여전히 정답률이 중요한 이유는 이게 온라인으로 풀게 되면은 실수가 종이 풀 때보다 더 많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많이 뭔가를 똑같이 풀었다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오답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이제 수싸움이 나중에는 정답률로 가게 되는데 좀 통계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어 이제 합격자들의 통계를 보게 되면은 좀 이제 고득점, 소위 말하는 고득점을 받은 사람들은 사실 좀 그 통계를 보면은 좀 이게 몰려 있는데 조금 몰려 있어요. 조금 조금 몰려 있고 나머지는 다 그 이제 밑에서 왕창 몰려 있어요. 그리고 그 왕창 몰려 있는 사람들 중에서 떨어진 사람들이랑 바짝 붙어 있는 사람도 많이 있겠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결국에는 또 갈리는 게 또 한두 문제 차이로 갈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갈리는 부분이 어, 여러분들이 못 맞추는 문제를 맞추려고 하는 걸로 가면 안 되는 거죠. 그런 고난이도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맞출 수 있는 문제를 최대한 많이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률은 여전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강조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로는 망하지 않는 전략을 수립하라 라는 부분인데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게 제가 알기로는 서류가 서류 합격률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됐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상반기가. 근데 뭐 그 서버 인프라가 더 이제 안정화가 되면은 아무래도 그것보다는 서류 합격률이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은 그 많이 지에스에이티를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많아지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 같은 많은 인원을 모두 다 합격시켜서 지에스에이티를 보게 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 각자의 집에서 다양한 환경에서 맞서, 맞서서 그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때는 그냥 말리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해요. 어, 말린다 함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네트워크가 잠깐 삼 초 끊겼어요. 네트워크가 삼 초 끊기게 되면은 삼 초만 안 풀면 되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막상 그 당시에 시험을 풀고 있을 때 삼 초가 끊긴다 하면은 어, 이거를 삼 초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이거를 그 감독관한테 말해야 되나? 이거 좀만 기다리면 바로 넘어가나? 이 고민 자체도 일단은 굉장히 로스가 크고, 그리고 만약에 그 삼 초가 된 다음에 잘 넘어가진다 하더라도 뭔가 내가 살짝 몇 초 더 손해본 듯한 기분이 들고 그게 시험에 끝까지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마인드 컨트롤이 되지 않으면은 굉장히 많이 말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망하지 않는 전략을 수립, 수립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의 그 팁들과 어, 상응하는 부분이지만 한 번 더 이렇게 강조를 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일곱 번째로는 중고 신입분들이 굉장히 많아, 많아지셨을 텐데 컨디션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어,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전에는 어, 오프라인으로 볼 때는 제가 알기로는 일요일에 매주 그 일요일에 항상 지에스에이티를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토요일은 일반적으로 좀 쉬겠죠. 어, 토요일날 좀 어, 충분히 쉬고 나면은 일요일날 웬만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어, 상반기 기준으로는 토요일, 일요일에 나눠가지고 총 그 오후, 오전 오후를 나눠서 투 바이 투니까 총 네 번에 나눠서 보, 봤더라고요. 즉, 뭐 일요일에 보면 좀 괜찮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토요일날 보면은 그 금요일날 예를 들어서 내가 열두 시까지 야근을 했다. 그러면은 그 다음날 과연 컨디션이 잘 관리가 되느냐. 이거는 정말 어, 이제 미지수라는 거죠. 그래서 중고 신입분들은 만약에 내가 토요일날 시험이다 라고 한다면 정말 과감하게 금요일날 반차를, 오후 반차를 쓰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최소한 칼퇴를 해서 컨디션 관리 충분히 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이 온라인이 이제 모니터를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집중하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어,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제 그 일곱 가지 팁을 봤는데, 어, 지금 이제 삼성도 그렇고 다른 회사도 그렇고 뭔가 좀 조금씩 느낌이 중고 신입을 많이 뽑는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경력 중심의 어떤 그런 중고 신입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은 아직은 공채를 많이 뽑, 뽑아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 매 상반기와 매 하반기를 기회라고 생각하고 지에스에이티 열심히 준비하시고 면접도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또 다른 어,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